그래서 출발은 징소리와 함께 함성과 함께 풍선 날리면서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급하게 뛰면 안 돼요. 천천히.
아, 저기다.
자, 그리고 오늘 이웃에 의해서 박수홍 씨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박수홍, 박수홍.
참고해 주시죠. 자, 준비하시고요.
박수홍.
카운팅하겠습니다.
저기.
5, 4, 3, 2, 1.
근데 시간 측정하는데 보관이 있을 거야.
자, 안내 말씀드립니다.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천천히 뛰십시오.
앞에서부터
기록된 10km고 천천히 가서 가져가십시오.
원장.
이내영! 야! 야!
자, 뛰시지 않은 분들은 다리 위에서 바라보시면 다시 한번 뛰어보세요. 잠시 후에는 맨몸으로 뛰가 느껴집니다.
아, 저 멀리에 매 하트에. 자, 다섯 번째 분. 자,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기록 본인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위로 쓰세요. 27분 됐습니다.
이거 진짜 많이 하시네. 이제
자, 다음 분. 사진 많이 찍어요. 표정, 표정, 표정. 사진, 사진, 그렇지. 그렇지, 표정, 표정, 표정. 자, 가면서 박 하나 시원하게 터뜨려. 박, 박, 박. 자, 여성분이 들어오시네요. 자, 기록 경기, 순위 경기 아닙니다만 여성분 첫 번째 들어오시는 분입니다. 자, 축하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5728번님 들어가셔서 박을 시원하게. 자, 뒤에 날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박을 터뜨려주세요. 박. 힘들어요. 박을 터뜨려야 되는데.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69FC면은 69년생의 축구팀이에요. 아, 올해 52살 화이팅 하십시오. 경자년 2020년 화이팅. 합격! 뭐가 됐든 합격하세요. 네. 아, 네, 여기. 아, 예.